뇌혈류 스펙트 검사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뇌혈류 스펙트 검사를 시행받는 환자분들께 검사 과정과 주의사항 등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정확한 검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검사의 목적과 효과. 사람의 뇌는 경동맥에서 올라오는 뇌경동맥과 척추동맥에서 올라오는 기저동맥으로부터 혈액을 공급받습니다. 이들 혈관은 대뇌 바닥에서 서로 연결되어 대뇌 동맥고리를 형성한 다음 전대뇌동맥과 중대뇌동맥, 후대뇌동맥 등으로 이어집니다. 뇌혈류 스펙트 검사는 뇌와 뇌혈관의 이상을 평가하는 검사로서 뇌졸중이나 간질, 알츠하이머병을 비롯한 치매 환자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되는데, 혈류 분포에 따라 뇌에 섭취되는 방사성 의약품을 정맥으로 주사한 다음 감마 카메라로 영상을 얻어 진단에 이용합니다. 한편 뇌혈관 확장제를 투여하여 부하 검사를 시행하면 혈액이 정상적으로 흐르는 부위와 그렇지 않은 부위 사이에 혈류 분포의 차이가 더 커지기 때문에 뇌졸중을 일으킬 수 있는 허혈성 뇌혈관 질환을 정확하게 진단하거나 주요 뇌혈관들이 서서히 막히면서 허혈 증상과 뇌경색이 발생하는 모야모야병의 진단과 경과 관찰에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검사 과정. 검사 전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으며 촬영 중에는 몸을 움직이지 마시고 편안히 누워 계시면 됩니다. 의료진은 약물 주입을 위해 정맥혈관을 확보한 다음 검사실에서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하고 10분이 지난 후에 20분간 촬영을 진행합니다. 한편 뇌혈관 확장제를 투여하는 경우에는 검사에 총 1시간 정도가 소요됩니다. 의료진은 첫 번째 촬영 중 뇌혈관 확장제를 주사하는데, 첫 번째 검사가 끝나면 다시 방사성 의약품을 주사하고 10분이 지난 후에 20분간 촬영을 진행합니다. 검사 후 주의사항. 일반적으로 스펙트 검사는 거의 부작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뇌혈관 확장제를 투여한 경우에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경미한 두통이나 구토 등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러한 증상들은 오래 지속되지 않으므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뇌혈류 스펙트 검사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